에바 보여줘.
백범 여기 있잖아.
엄마, 아빠도 보여줘.
엄마.
엄마 다리가.
그거 어디서 났어?
엄, 엄마 다리, 엄마 다리가.
갖다 놔. 같이 가?
마지막하고 마지막.
망치.
괜찮아요, 엄마. 마, 많이 안 가. 쳐다보지 마. 저기 먹기는 먹어야 하고.
씻고 눕히면 자겠네.
응.
엄마, 뭐야?
물이야. 범이가 간다.
이쪽 왼쪽 왼쪽 볼따구.
아빠 빨리.
얘네 카메라. 범 사진 찍어줘야 되겠다 그랬더니
하고?
엄마, 엄마,
가요.
비가
출발 도착.
비
비, 비, 비.
비
범아, 비행기 타고 어디 갈까? 어디 갈까?
비비가
응, 비행기 타고.
비비가고 아버지 어머니 비비야 까고야.
응. 어? 할머니, 할아버지.
범아, 엄마 뱃속에서 문 열고 나왔어? 닫고 나왔어?
갖고 다녀도요.
닫고 나왔어? 졌어?
아버지 어머니 나도
정말? 범아, 범아. 엄마 뱃속에서 문 열고 나왔어? 닫고 나왔어?
갖고 가야다.
닫고 나왔어?
까까꿍, 까까꿍, 까까. 다음에 까까꿍 있어.
멋진데? 누가 알려줬어?
이모가 까까거니.
이모가. 우와!
아.
잘 잡아봐. 옳지.
띠띠.
띠딕 띠딕 소리 나는 거지. 띠딕 띠딕 소리 나면 음식 가지고 올게, 엄마가.
엄마!
저 올리는 게 재밌는 것 같아. 엄마 먹고 먹고 떠야지, 다 먹고. 먹어. 엄마 뭐라고?
가공을 나나. 가공을 나나.
저희가 이제 촬영 중에선 촬영.
엄마 아빠 때릴 거야 안 때릴 거예요? 한 번만 더 하면 혼나 진짜. 알았어? 아빠 봐봐. 아빠 봐. 백범 아빠 쳐다봐. 백범 아빠 쳐다봐. 아빠 봐봐. 아빠 봐봐. 백범이 잘못했어요 안 했어요? 백범이 잘못했어요 안 했어요?
우와, 움직인다. 움직인다.
읽어줘요.
거북이야, 어디 가니? 엄마!
아빠 손잡아. 아빠 손잡아.
아빠 손 잡아.
이거야 마왕이야.
그건 빠방이야? 또?
까다왜 이거 까까네 까까네 까까 까까네
까까가 있네? 까까네?
까깐 거 까깐 거야 까깐 거야.
응.
이 국기 맞아 이 국기.
토끼 맞지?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 자, 빠르게 Happy birthday to you 시작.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my friend. Happy birthday to you. 그리고 촛불 꺼주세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범이 생일 축하합니다.
한 번 더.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my son. Happy birthday to you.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아들. 사랑해.
엄마 선물이.